와, 미쳤다 진짜. 반갑습니다. 독학골퍼입니다. 아마 저 같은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힌지에 대해 고민이 분명히 많이 있으실 텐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는 예전에 베이스골프 강동호 프로님 치신 거, 그 다음에 다른 많은 프로들이 치는 부분을 보고 알게 된 부분이고, 그리고 저번에 영상을 만들었던 것처럼 이게 힌지를 너무 초반에 팍 만들려고 하면은 안 되고 처음에는 안 나다가 이쯤에서 힌지가 만들어지기 시작해야 된다라는 이런 영상을 제가 만들었잖아요. 후속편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것이냐. 진짜 많은 프로들의 영상을 많이 봤어요. 프로마다 스윙이 다 다릅니다. 뭐 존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진짜 거의 힌지를 이대로 만들어 가지고 이 상태에서 빡 이렇게 치기도 하긴 하는데, 좀 특이한 케이스인 경우 말고 대부분의 프로 선수들은 여기서 힌지를 이 정도 될 때까지, 하프 스윙 정도 될 때까지 힌지를 거의 만들지 않더라고요. 오히려 top에서 좀 만들어지고 트랜지션 할 때 따다다닥 만들어지고 빵. 그러니까 힌지를 만드는 타이밍이 옛날에 영상을 보면은 지금보다 더 빨리 만들어서 어떻게 했었냐면은 이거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요. 그 다음에 그냥 몸으로 돌려서 빵 치거든요. 이렇게 제가 쳐보니까 단점이, 만약에 여기서 꺾잖아요. 자칫 잘못하면은 내려올 때 이게 풀리기도 하고, 아무리 위로 하려고 해도 이렇게 되면은 공을 칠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하려고 하면 채가 뒤로 빠져 엎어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오랫동안 out-in으로 엄청 고생을 했는데, 제가 채를 힌지를 최대한 빨리 만들어 쳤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스윙이 제일 많이 나왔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힌지를 만들어야 된다, 만들어야 된다, 만들어야 된다 라는 것 때문에 저도 이때까지 힌지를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쳤는데, 오히려 좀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여기까지는 거의 힌지를 안 만든다 정도 느낌으로 치고, 여기서부터 빠바바바박 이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임팩트 때 이 힌지가 유지되는 거. 그러니까 여기서 힌지를 빡 꺾어 버린다기보다는 takeaway 하고 여기서 힌지가 거의 안 만들고 코킹 되면서 코킹 코킹, 여기서 코킹 힌지 코킹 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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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힌지, 여기서 빵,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. 그러면은 힌지를 먼저 돌려버리는 건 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겠지만, 이렇게 해서 이거는 흐름을 사실 제대로 많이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근데 오히려 손이랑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치게 되면 힌지가 언제 만들어지는지 느껴집니다. 그래서 요즘에 이걸로 타이밍 연습을 하는데, 이거 광고가 아닙니다. 제가 연습할 때 열심히 쓰는 연습 도구라서 계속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떤 분이 저한테 댓글로 남기셨더라고요. 힌지를 초반에 만든 다음에 치면 안 되냐. 이렇게 쳐보시면 다운스윙 할 때 풀립니다. 왜냐면 너무 빨리 힌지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제가 전에 만들었던 영상도 여기서 딱, 딱, 따다닥 이렇게 친다 했잖아요. 엄청 많은 프로들의 영상을 다 돌려보면 심한 선수들은 여기까지도 힌지 거의 안 만들어지고 여기서 빠바바바박 이렇게 치거든요. 한동규 프로님이라고 저번 영상에 나오셨던 그 프로님인데 비거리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제 채로 186m까지 치셨거든요. 그런 분인데 치실 때 보면은 여기서 가서 거의 여기서 빠바바바바박 하고 딱 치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의 여기까지 소리 안 나고 여기부터 힘을 모을 때 빠바바박 하고 이걸 그대로 가져서 임팩트까지 그렇게 치시는 걸 보고, 아, 예전에 강동호 프로님도 그렇고 한동규 프로님도 그렇고 그분들은 힘을 응축해서 제가 쳤던 타이밍이랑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임팩트가 정말 잘 나가는 느낌이다. 억지로 처음부터 막 이걸 딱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막 치려고 하면은 힘들고 부작용이 많이 있으니까 힌지 너무 빨리 만든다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냥 만들기는 만든다 생각하고 빵 빵 쳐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힌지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임팩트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공의 구질과 힘이 완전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요즘에 힌지를 신경을 쓰되 너무 빨리 만들지 않으려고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만약에 초반에 이렇게 했는데 따다다닥 나면은 좀 다시 해요. 다시 이까지는 소리를 최대 안 내려고 하고 있어요. 힌지를 너무 빨리 만들려고 하는 오류를 진짜 많이 범하시는 것 같고, 저도 지금 그걸 좀 고치고 있거든요. 힌지를 빨리 만들려고 하면 삼각형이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가지가 않아요. 채가 먼저 가기 때문에 상체가 그냥 안 움직이고 이렇게 팔로 들어 올리는 스윙을 하게 되거든요. 힌지가 안 생기게끔 오히려 초반에 노력을 해주면은 프로들이 얘기하는 삼각형이 유지된 상태에서 어깨 회전도 되면서 이게 만들어져요. 여기서부터 힌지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은 백스윙이 정말 잘 나옵니다. 여기까지는 그대로 해주고 여기서부터 힌지 만들고 스윙. 힌지를 좀 더 만들어주면 드로우가 생기는 걸로 저는 요즘 드로우 치거든요. 와, 미쳤다. 미친 페이드. 처음에 힌지 만들어야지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 채가 뒤로 빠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고, 그냥 채가 거의 목 라인으로 올라가는 정도로 가게 되면은 여기까지 힌지가 많이 안 만들어지거든요. 여기부터 채가 뒤로 떨어지면서 힌지가 만들어지니까 그 부분 유의하셔서 공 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힌지 부분은 현대 골프에서 빠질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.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레슨도 많이 찾아보고 프로가 치는 것도 봤는데 연습할 만한 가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독학골프였습니다.